안녕하세요, 수아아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밴던 로드입니다. 그 중에서 난이도 상승에 대한 부분인데요. 여기에 켈티카 왕성가에 오면은요, 각 지역별로 난이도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먼저 난이도를 상승시켜야 그 높은 난이도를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아카드라트랑 다르게 그냥 깬다고 되는 게 아니라 오면은 이제 난이도 상승용 던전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난이도 상승용 던전인데요. 일단은 기본적인 규칙은 같은 것 같아요. 일반 몹이 나오는 방 3개, 보스방 하나입니다. 일반 몹들은 모두 다 어디서 많이 본 몹들이 짜깁기 한 것처럼 생겼습니다. 아, 기분 나빠. 저거 눈깔 하나밖에 없고 저거 되게 기분 나빠요. 에일리언처럼 생기고. 아무튼 이것들은 그렇게 손쉽게, 뭐 제 기준이지만요, 손쉽게 잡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이제 마지막에 이제 보스가 대충 한 5종류가 되는 것 같은데요. 그 보스별로 패턴을 알아보려고 했는데 제가 이 영상을 찍을 때 이거하고 이제 카울 5단계를 두 번을 걸었는데 둘 다 똑같은 녀석이 나와가지고 오늘은 테라노에 대해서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테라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세 군데 정도 방을 하는데 랭크업에 따라서 여기서 나오는 몹이 조금씩 달라지고요. 도전할 때는 훨씬 더 많은 몹이 나옵니다. 이 녀석은 테라노입니다. 생긴 것이 약간 공룡 비스무리하게 생겼는데요. 이 녀석 패턴이 이렇게 이슈타르처럼 뭘 날립니다. 이거 상당히 아픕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홀슈를 쓰면서 했는데 꽤나 아픈 축에 속하고 이제 바닥이 이렇게 빨개지는데요. 빨개지면서 뭐가 솟아오릅니다. 저거에 맞으면은 사망에 이를 정도로 심각한 데미지를 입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게 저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데미지를 주는 패턴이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쭉 미끄러지면서 불을 소환합니다. 왠지 저 밟으면 안 될 것 같죠? 밟아보진 않았는데 밟으면 데미지 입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 건드리기로 했어요. 이제 불이 빨개지면은요, 네, 서둘러서 물약을 먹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는 아직 약하기 때문에 괜찮은데 5단계 난이도에서 맞으면은 즉사하더라고요. 근데 바닥이 빨개지면 바닥을 피해주시면 됩니다. 또 다른 패턴이 하나 더 있는데 그것은 5단계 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수아아빠였습니다.